1월 28일 목요일. 사랑의 아름다움. 멕시코 모자 춤으로도 알려져 있는 하라베 따파티오는 남녀 간의 사랑을 축하하는 춤입니다. 이 경쾌한 춤을 출 때 남자는 솜브레로라고 하는 챙이 넓은 멕시코 모자를 땅 위에 놓아둡니다. 춤이 끝나는 바로 그 순간 여자는 그 모자를 집은 후 남자와 여자가 모자 뒤에 숨어 키스하며 자신들의 사랑을 다짐합니다. 이 춤을 보면 결혼 생활에서 부부의 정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하게 됩니다. 잠언 5장은 부도덕한 행위에 따르는 값비싼 대가를 언급한 후 결혼 생활은 혼의 관계를 허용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. 열상이 무대에서 하라베 춤을 추고 있어도 각 사람은 자기 파트너에게만 집중합니다. 우리는 깊고 한결같은 헌신으로 배우자를 대할 때 사랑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사랑 또한 누군가 보고 있습니다. 춤추는 사람들은 파트너와 즐겁게 춤을 추면서도 누군가가 자기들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성경에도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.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. 하나님은 우리의 결혼 생활을 지켜주시려고 우리를 언제나 살피고 계십니다. 우리가 부부 생활의 정절을 보여줌으로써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바로 그 하라베 춤에서와 같이 인생에도 따라야 할 리듬이 있습니다. 우리가 결혼을 했든 하지 않았든 하나님께 충성하면서 그분의 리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삶의 축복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. 말씀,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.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. 잠언 5장 18절. 찬송 303장 날 위하여 십자가의. 기도, 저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감사드립니다. 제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. 아멘.
부산비전교회 합심 기도 제목입니다. 첫째는 코로나19가 속히 진정되고 종식되도록 인도하시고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고 보급되어 코로나에서 완전 자유케 하옵소서. 두 번째, 부산비전교회 모든 행사를 인도하시되 신년 행사들과 학습, 세례식 등을 은혜로 진행하게 하여 주옵소서. 코로나 가운데서도 교인들의 신앙을 지켜주시고 영상 예배와 비전 묵상 등에 정교인이 참여케 하여 주옵소서. 세 번째, 장기 입원 중인 성도들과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교인들을 지켜 주옵소서. 새해에도 진학, 취업, 결혼, 사업 등 축복의 문을 열어주옵소서. 네 번째, 한국교회와 농어촌교회, 개척교회, 미자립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경제적으로, 정치적으로 안정케 하여 주옵소서. 다섯 번째, 아프리카 선교가 활성화되고 유니온 신학대학과 교육대학이 건축 설립되게 하여 주옵소서. 다 같이 주여 부르고 경험하게 맞추어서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.